김현 의원이 뭐 사과할 거라고 전 기대도 안 했어요. 뭐 사과하면 김현 의원이 아니죠. 그리고 몰염치는요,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김현 의원이 사회적 약자인 대리기사에게 내가 누군지 알아? 국회의원증 있으면 다 들어갈 수 있어. 이런 게 몰염치예요. 예? 그런 게 몰염치라고. 사회적 약자에게 폭행을 당하는 그 대리기사한테 반말로 내가 누군지 알아? 이렇게 얘기하는 게 몰염치입니다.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예요.
예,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이 얘기는 대리기사가 직접 얘기한 게 싱크가 다 나와 있어요.
예, 드립니다.
이미 보도가 다 됐습니다. 다 보도가 돼 있어요, 이미.
김현 의원님, 잠깐만요.
그게 몰염치라고요. 국회의원증 들고 여기 이거만 다 들어간다는 게 몰염치입니다.
박정훈 의원님, 의사.
어제 문제 제기를 했어요. 했는데 김현 의원이 끼어들었습니다. 중간에. 그래서 제가 끼어들지 말라고 얘기한 거예요. 그거에 대해서 지금 몰염치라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? 몰염치는 그럴 때 쓰는 단어라고요. 염치가 없다는 거. 자기가 잘못한 거 모르고 사회적 약자한테 그렇게 갑질해놓고도 반성 한마디 하지 않고 국회의원이 무슨 대단한 위세라도 되는 양 국회의원증들 들고 정부 청사 드나들면서 출입증 내밀면서 마음대로 드나들겠다고 하는 게 몰염치라고요. 부끄러움을 느끼세요.